아니, 내 정확 찍지 마. 그림자.
응. 자, 서린 한마디 해. 이쁜이.
여기 데려갔을 때 여기 딱 보는데 안 들어왔네. 이 데려갔을 때 여기 안 왔네.
제 친구 석진입니다.
저는 이부터 그
아빠, 줘봐. 어머, 미안. 줘봐, 줘봐. 줘, 줘봐.
떨어뜨리면 안 돼. 떨어뜨리면 안 돼. 와인고? 와인 크다. 줘봐.
아니, 쫓고 있잖아.
찍고 있다고?
됐다.
자, 와인고. 건기 때 와인을 저장하던 와인고 저장 창고. 이야. 자, 통로가 엄청 좁아. 발밑을 조심해야 돼. 땅바닥이 선교인들이 살던 동굴.
아빠 여기 조심해.
응. 소리 조심해야 돼. 아빠는 괜찮아.
아, 괜찮아.
통로 어마무시하다. 응? 개미 동굴 같습니다. 땡땡한 석진이도 잘 다니네. 땡땡한 석진이가 잘 다녀. 어, 누구시죠?
야, 하지 마.
박서린입니다.
저기도.
민영이랑 조, 조여사가 있습니다.
저기도 있어.
조, 조여사가 있습니다.
저기도 있잖아. 저기, 저기.
조여사가 있습니다.
저기.
잘 나오는데?
어, 가면 안 돼?
이도 와인 창고 같다.
아, 그래도 떨어질래.
응? 아빠는 안 때려. 출동. 조심해서. 오, 동굴이요. 엄청나다.
자, 지하 동굴도시 데린쿠유 말고
출동.
어머니
Ya annen seni çekmesin, sen anneni takip et. Burada anladın mı? Arkana dönüp annen seni çekmesin diye diye.
창문. 와, 좁다 좁아.
아우, 엄청 좁다. 어? 그 덩치 큰 사람들이 여기 어떻게 다녀?
나?